어?
어?
<laughs>
뭐야? <laughs>
많이 기다렸어?
아니.
그래서 미안.
오빠 맨날 늦어.
어디가?
자전거 타러 가.
어이, 더운데 자전거 타자고?
오빠가 타자며. 자전거 덕후니까 타러 가야지.
그래, 그럼 따릉이 빌리러 갈까?
응, 그러자. 근데 따릉이 어딨지?
스마트폰 확인하면 되잖아.
나 로그인을 해볼게. 보면 안 돼!
볼 거야.
안 돼.
비밀번호 뭐야?
안 돼. 안 돼. 어.
치사하다, 이렇게 가리고 그래.
안 돼! 어, 어딨지? 아, 뭐지? 아, 헷갈리잖아. 어, 됐다.
찾았어?
응. 일 번 출구 쪽인 것 같은데? 그치? 이제 빌리면 돼. 어? 이게 구매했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어.
다시 시도해주세요.
대여번호를 확인하라는데 도대체 어디서 확인하는지 모르겠어. 어딨지? 아, 됐어! 가자!
안장 똑바로 맞춰야지.
안 도와줘?
혼자서도 잘하네.
남자가 말이야.
또 언덕이다.
아, 빨리 내려서 밀어줘, 밀어줘, 빨리. 아, 빨리! 언덕 너무 싫어. 자전거는 내리막길 아닙니까? 아.
오, 오.
오, 이게 바로 고급 스킬이다.
이게 뭔데?
<laughs> 몰라. 이게 뭐지?
나무 껍질 같은데?
어.
자.
아, 고마워.
뭘 그렇게 봐? 내가 그렇게 이뻐? 근데 나 뭐 바뀐 거 없어? 맞춰봐.
글쎄, 왜?
아, 제대로 봐봐. 봐봐.
아, 신발 샀네?
음, 맞아.
오,
오빠랑 놀러 가려고 샀어.
우와, 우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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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자전거만 좋아.
아니, 자전거가 신기하잖아.
뭐 자전거 맨날 보는 거 그게 뭐가 그렇게 신기해? 차라리 내가 더 신기하지. 난 맨날 다르니까. 아니, 모기 붙었잖아.
아, 아, 괜찮아.
이런 건 뿌려.
아니, 뭔데?
<laughs> 내가 이거 모기 기피제 가져왔어. 내가 모기를 워낙 싫어해가지고.
모기 기피제?
응, 이거 뿌리면 모기가 피해가. 안 좋은 모기가 싫어하는 향들이 많거든.
유경아, 너 왜 오늘따라 귀여운 척해?
응? 원래 귀여운 거야. 귀여운 척이 아니라. 뭘 그렇게 봐. 또 자전거 봤지?
어? 아니야.
자전거 덕후.
아이, 왜?
빨리 가자. 빨리 오라고.
아, 좀만 쉬었다가. 좀만 쉬었다가.
빨리 와. 자전거 들어. <laughs> 자전거. 빨리 와봐.
아, 나 힘들어. 천천히 가.
자전거 덕후가 그것도 못하면 어떡해.
오.
<laughs> 일로 가? 일로?
응.
아. 내 이름 나무야. 내가 버들류거든.
올라가야 돼.
응?
어.
또! 어, 어떻게 올라가? 밀어줘. <laughs> 뒤로 와서 밀어줘.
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 큰일 났다. 살 타겠다. 너도 떼줄까?
여 다리 밑에 고래 있다?
아, 뻥치지 마!
아, 진짜야. 저기 봐, 저 밑에 고래 있잖아, 저기.
어디?
저기 고래.
<laughs> 그냥 물고기 아니야? 오빠, 저거 봐봐.
어? 뭐 봐. 어, 계단이다. 어, 잠깐만, 여기 위험하니까 내가 도와줄게.
도와준다는데 거절하지 않겠어.
나 음료수 사줄라고?
아니, 나 먹을 건데? 이럴 땐 포카리를 먹지. 아이고, 다 먹고 싶지?
와, 나 진짜 안 사주는 거야?
이럴 줄 알고 차도에 딱 가져왔지. 자.
Thank you.
얼굴을 보여주고 가! 짠!
모험왕별이.
우와. 솔직히 여기 처음 가보거든.
여기 처음 와봐?
음. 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정든 자전거야. 어, 시원해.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 그지?
배고파. 나 일식도 좋아하고
우리 떡볶이 먹을까? 여기 갈까?
행복하다.
물 떠왔어.
나는 이거 가져왔어. Oh my god. 잘 먹겠습니다. 으, 너무 맛있겠다. 음,
이거 하나 먹어봐.
음, 이것도 맛있다.
어때? 맛있어?
음. 어디로 데려다 드릴까요? 하와이요? 말도 안 돼. 오빠, 오늘 즐거웠어?
나도.